안녕하세요. 성신여대 조소과 오은서입니다. 네, 다들 미대 생각하셨을 때 삶이 엄청 피폐하고 학교에서 기생하면서 어, 작업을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많이 생각하셨을 텐데요. 바로 정답입니다. <laughs> 네, 저도 작업에 찌들어 있는데요. 아마도 과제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중간에 작업복 입고 같이 동기들이랑 코노 뛰쳐나가고 그래요. 네, 어, 대학교 일 학년 새내기인 만큼 술자리도 많았는데요. 어, 그만큼 유혹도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주중에는 아무래도 조속가다 보니 작업도 하고 과제도 하다 보니 약속을 잡을 일이 별로 없어서 주말에 약속을 잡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저는 교회를 내려가야 하기 때문에 아, 한 번 정도 빠지면 되, 되지 않을까? 아니면 아, 이번 한 번만 이라는 생각과 많은 유혹이 많았어요. 여기서 의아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그러면 집에 가까운 데로 교회 다니면 되지 않냐, 뭐하러 힘들게 맨날 본가로 내려가서 교회를 가냐 이렇게 물어보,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고요. 그럴 때마다 저는 항상 반주하러 가야 돼요 라는 대답을 했었는데요. 어, 주말에 뭐 하냐 이러면 반주하러 본가 내려가야 돼요 라는 핑계거리 같은 대답을 항상 했었어요. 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아, 나 이거 지금 일로 생각했구나 라는 생각을 딱 드는 순간 너무 한심하다고 느꼈어요. 어, 예배를 드릴 때 올바르지 못한 마음가짐 상태로 예배와 반주를 섬기고 있었던 거였죠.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하, 어, 지난 한 학기 동안 하나님이 저를 많이 채찍질하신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지난 한 학기 동안 너무 힘들어서 스트레스가 <laughs> 너무 많이 받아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잘못된 마음가짐을 붙잡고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에 천천히 임하는 순간 어, 예배 시간에 제가 행복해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지금은 교회 가는 거 안 힘드냐고 물어봤을 때 지금은 이렇게 대답해요. 어, 제가 좋아서 가는 거니까 전혀 힘들지 않아요. 저는 지금 교회에서 반주자로 섬기고 있는데요. 어, 알다시피 저는 미술을 전공했지 음악을 배운 거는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 피아노 배운 게 다였어요. 그래서인지 반주에 대한 부담감도 크고 반주에 대해서 제가 자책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어, 실력 같은 부분에서 제가 스스로 많이 혼자 판단하고 겉모습만 너무 신경 쓰고 있었던 거였죠.
하지만 부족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에 저는 이젠 제 실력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제 손으로 올려드리는 찬양에 최선을 다해 드리자라는 마음으로 시작 전에 항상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때론 낙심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다시 마음을 새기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아무리 부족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사랑해 주시잖아. 어, 확실한 답은 아직 잘 모르겠으나 제가 생각했을 땐 진짜 예배란 나에게 부어주신 은혜로 저를 불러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You're just dust on the ground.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while I walk in the dark. You're a